우리가 냉장고를 구입할 경우는 보통 이사를 가시거나 10년 이상 사용한 냉장고가 고장나 만만치 않은 냉장고 수리비에 고민하다 새로운 냉장고 구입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으시죠. 또는 아이들이 성장하며 더 넉넉한 수납 공간의 필요성을 느끼면서 더 큰 용량 구입을 고민하게 됩니다. 사실 살림하는 분들은 냉장고 수납이 넉넉해지면 왠지 마음까지 넉넉해 구입 생각이 들다가도 요즘 냉장고들의 가격들을 보면 정말 망설일 정도로 고가여서 바로 머릿속에서 생각조차 지우게 되죠. 특히 요즘 많이들 사용하는 비스포크 라인의 가격을 보면 내가 지금 형편에서 저걸 사면 할부로 몇 개월간 갚아야 하지라는 걱정이 먼저 들기도 합니다. 사실 보통 대체로 같은 고민들을 해보셨겠지만 구매 결정 전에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제품의 질과 가성비일 것 같은데요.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가성비 높은 제품이 있어 소개하려 합니다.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 양문형 냉장고인데 지금 쿠팡에서 판매 1위를 하고 있으며 가격이 무려 100만원도 안 된 96만원대인데 3도어여서 일상생활에 적합한 형태의 디자인이라 가격과 디자인 모두 잡은 가성비 끝판왕인 세련적인 냉장고입니다. 다른 가성비 냉장고들과 성능이 비슷하지만 가격이 매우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제품이 가장 엄청 좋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1위의 판매율을 기록한다는 건 그만큼 장점이 크거나 많다는 것이고, 그래서 제품의 댓글도 1356개일 정도로 반응이 뜨겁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만족평가를 보면 디자인 만족이 99, 용량과 수납 만족이 98, 중요한 소음 만족도도 퍼센트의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가성비와 소비자 만족도의 제품을 10년 이상 사용하는 가격이 16만원이라면 정말 가성비 of 가성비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특히 용량이 846리터인데도 한밤중에도 주방에 가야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조용하기에 특히 아기가 있는 분들과 귀가 밝은 가족이 있으신 분들에겐 정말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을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로 가장 큰 장점은 자주 꺼내는 음료, 양념을 꺼내는 공간과 오래 보관하는 식재료의 보관을 구분하는 푸드 쇼케이스를 두어 냉기 손실을 최대 55% 막아주어 전기료 부담까지 확 낮춰주는 것이며, 두 번째로는 냉기를 꽉 잡아 신선하게 보관하는 메탈 쿨링 도어입니다. 다른 위치의 식재료를 언제나 싱싱하게 유지할 수 있게 하고 정온 냉장 기술로 처음처럼 신선하고 맛있게 보관하는 온도 변화를 0.5도씨로 미세하게 최소화해 며칠이 지나도 식재료의 신선함과 맛을 처음처럼 지킵니다. 또 주부들이 가장 골치 아픈 냄새 강한 김치, 생선 등의 냄새도 솔라파워기를 이용해 과학적 공기순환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기기로 냉장고 상태 점검 가능한 스마트싱즈 홈케어 시스템을 지녔고 콤프레서와 모터는 평생 무상 수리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격이 위 소개한 제품보다 53만원 정도 비싼 149만원입니다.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만큼 장점도 더 더 많습니다. 소비자의 반응을 보면 기능에 대한 장점이 많이 언급되었는데요. 위 냉장고와 구별되는 대표적인 장점으로는 하나의 도어가 필요에 따라 7단계 온도를 내 필요에 맞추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평소에는 냉동고로 사용하거나 김치 냉장고를 사용하시다가 명절이나 손님 초대를 하는 날엔 와인이나 맥주 냉장고로 사용하고, 여름엔 살얼음 얼린 열무 물국수를 만드는 살얼음 냉장의 용도로도 사용이 냉장고에서는 가능합니다. 고객들이 모두 만족하는 정말 잘 나온 기능입니다. 또 다른 장점은 문 쪽의 수납 공간이 넓어 음료 보관 시에도 두 줄로 보관이 가능하고 내부 수납 공간에 중간 분리벽이 없어 김치 용기만큼 큰 용기도 들어갈 정도로 깊이와 넓이가 있기에 명절 시 보관 음식량이 많을 때도 모두 감당할 만큼 짐승 용량입니다. 또 다른 강점은 냉장고 온도의 편차 0.5도씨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음식과 재료의 맛과 질감을 오랫동안 지키며 냉동실에 슬림 아이스 메이커가 있어 얼음 사용이 편리하며 스마트싱 홈케어로 상태 점검 가능 같은 장점도 있습니다. 혹시 크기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올려드린 크기를 참고하셔서 구입하시기 전 설치할 공간을 직접 확인하셔서 압축티를 예방해 두 번 옮기는 수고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구매에 도움을 드리고자 삼성의 3도어와 4도어 두 냉장고 제품을 비교해봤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비교하고픈 상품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상황을 판단해 최대한 영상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매 링크는 아래 파란색 링크를 누르면 구입하실 수 있으며 아래의 댓글란에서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제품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